콜레스테롤 낮추는 양파 매일 먹는 간단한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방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식재료인 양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양파가 어떻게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지, 그리고 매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가 콜레스테롤 관리에 왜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퀘르세틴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고 혈관 벽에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양파의 황 화합물인 알리인과 알리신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몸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것 자체를 줄여주는 거죠. 그리고 양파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고 담즙산과 결합해서 체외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콜레스테롤 관리가 어려워지는데 양파가 이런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줄 수 있습니다. 양파가 콜레스테롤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혈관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를 꾸준히 드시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끈적끈적한 혈액이 맑아지면서 혈전 생성 위험도 줄어들죠. 실제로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혈압이 현저히 낮아졌고 심혈관 질환 발생률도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양파의 황화합물은 혈관 내벽을 보호하고 탄력을 유지시켜주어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흔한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제 양파를 매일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물 우려 마시기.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양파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인 후 우려내어 마시세요. 하루 이 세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해서 물 대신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생양파 무침 만들기. 양파를 얇게 썰어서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물기를 빼고 식초와 올리브오일, 약간의 꿀로 묻혀서 드세요. 매일 한 접시씩 드시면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요리에 양파 듬뿍 넣기. 국이나 찌개, 볶음 요리에 양파를 평소보다 많이 넣어보세요. 양파는 열을 가해도 영양소가 크게 파괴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네 번째, 양파즙 만들어 마시기. 믹서에 양파와 사과, 당근을 함께 넣고 갈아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컵씩 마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양파를 생으로 드실 때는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또한 혈액 응고 억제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양파가 콜레스테롤 관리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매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양파는 저렴하고 구하기 쉬우면서도 효과가 뛰어난 천연 건강식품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양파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드시면 분명 건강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활기찬 생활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